자, 이거 <clears throat> 소주 넣고 이거 제가 돼지고기를 점였어요. 이렇게 점였어. 다 이렇게 점해가지고 이거를 구이도 해먹고 찜도 해먹고 하려고 제가 이거를 지금 핏물을 빼는데, 여러분들 핏물을 물에다 담가 놓고 빼지 말고 그냥 이렇게 소금하고 소주 한 방울 넣어갖고 조물조물 해가지고 물에다 헹구면 핏물이 싹 빠져요. 간단해요. 뭘 복잡하게 하고 있어요. 자, 여기 파인애플하고 파인애플이 두 쪽 들어갔고 양파가 한 개 들어갔고 이제 마늘 생강은 여기 기본으로 들어갈 것이고요. 이거는 제가 베트남 고추를 갈았어요. 이렇게 해서 콜라를 좀 섞었어요. 자, 소주를 좀 넣고요. 커피를 넣었어요. 커피 몇 알밖에 안 넣었어요. 그리고 여기다가 소주를 한 방울 넣었어요. 간장, 식초 간장, 마늘종, 양파, 장아찌 만들었던 그 간장을 여기다가 넣고요. 이제 생강이 들어갈 거예요. 생강, 마늘, 마늘은 좀 많이 넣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. 단 거를 좋아하시는 분은 여기다가 뭐 꿀을 넣든지 물엿을 넣든지 설탕을 넣든지 하세요. 저는 단 거, 그닥 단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오븐에 구울 거예요. 이따가. 근데 간이 좀 배게, 간이 좀 싱거울 것 같아. 내가 봐서는. 여기다가 간장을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맛있어져라, 맛있어져라. 제가 간장하고 설탕을 조금 넣었어요. 넣는 과정을 못 보여줬어요. 그렇게 들어간 것만 아시면 돼요. 이렇게 해갖고 한 30분 숙성되는 동안에 저는 다른 일을 할 거니까 이따가 구우는 장면, 구워난 후에 모습을 또 찍을 거예요.
원래 불맛 나게 또치에다 구워야 되는데 또치를 찾아도 없고 승질은 급하고 그냥 늦은 시간에 이걸로 한잔 할 겁니다. 여러분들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집에 또치 있으면 또치로 불맛을 쭉 내면 되는데 또치가 지금 내 눈에 안 띄어. 근데 나가 이거 지금 한 잔 먹어야 돼. 그러니까 이걸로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드시기 바랍니다. 아주 맛있어요.